스님 질문 있습니다. 조선 왕조와 경복궁의 역사, 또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청와대에 들어가면 비운의 역사를 맞이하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일깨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한 비운의 역사를 뒤돌아보려 한다면 우리 뿌리민족의 역사를 뒤돌아봐야 하는데, 어찌 우리 민족의 역사가 반만년밖에 안 되겠습니까? 인류의 시원이라 뿌리에 했거늘 그 뿌리의 깊이를 모르고 역사의 깊이를 몰라 저마다 5천년 고조선의 역사마저도 신화적으로 해석하기 일색이라 오늘에 이르러 뿌리가 뿌리에서 살아가는데 뿌리의 삶의 질이 무엇인지 뿌리의 에너지원이 무엇인지 모르고 헤매다 보니 조선왕조와 경복궁, 청와대와 역대 대통령의 비운의 역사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조선 5천년의 역사, 반만년의 역사를 우리는 유행가처럼 입으로 불러대고 있지만 사실 왜 우리가 고조선을 건국해야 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 뚝 떨어진 우리 민족이 건국한 것일까요? 그것도 만주벌판에다가 우리 민족은 본래 몸통 전대륙을 아우르며 살아왔던 지도자 민족이다. 운용의 주체 민족이었고 그 숱한 민족을 아우르며 살아왔던 원동력이 빗물질 차원, 정신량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로움의 원동력, 그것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하고자 하는 것에 있고, 아쉬워 찾아온 활동유체, 육생량으로 살아가는 민족을 어루만져 살아왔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로움의 질량, 정신량을 육생량으로 오인하는 힘으로 살아가는 육생살이 육생민족을 정신량으로 살아가야 할 인생살이 인생민족이 육생살이 활동유체마냥 육생량을 위해 살아왔다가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활동주체 민족에게 쫓기고 쫓기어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고 결연한 의지를 드러내고 건국한 게 고조선입니다. 고조선의 패망 이후 압록강, 두만강을 경계로 길이는 3천리, 둘레는 7천리, 산이 70%, 들이 30%, 3년이 바다로 이루어진 음양합이 공의수를 들이내온 반도 뿌리로 들어와서 시작된 열국시대는 사국시대를 이어 삼국시대를 거쳐 이국시대를 통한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를 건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열국에서 사국에서 삼국에서 이국에 이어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를 건국하기까지 1000년의 세월이 흘렀고, 사실 1000년의 세월은 열국에서 하나된 민족국가를 이루기까지 도로서 나아갈 바를 밝히고 덕으로서 하나 되어 나가야 했으나 무력으로 하나된 민족국가를 이룬 결과가 하나된 민족국가 1000년 동안에 1000여 번이라는 외세의 침략을 당해야 했던 것에 있었습니다. 이거는 하늘이 내린 표적이 아닐 수 없고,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할 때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하면서 겪어야만 했던 우리 민족의 피눈물의 역사라 말할 수 있습니다. 고조선 건국 이념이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라라는 홍익인간 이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고조선이 패망하면서부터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라라는 홍익인간 이념을 잊어먹고 말았어요. 왜 그렇다면 고조선에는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라는 홍익인간 이념을 건국이념으로 내세웠을까요? 그만큼 몸통 대륙 전체를 아우러서 살아왔던 민족이고, 아울러 수 있는 원동력이 찾아온 활동주체 민족을 이롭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왔던 것이었고, 널리 이로울 때만이 하나 되어 살아왔던 것이고, 그 이로움을 잊어먹음으로 인해 우리는 활동주체 육생살이 민족에게 쫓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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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기 때문에 옛 영광을 구현하고자 캐치프레이즈로 내거는 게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라는 홍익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1000년 동안 열국에서 사국에서 삼국에 거쳐 이국에 이은 하나된 민족 국가를 건설하기까지 무력으로 하나 되어 살아왔기 때문에 고려 조선 1000년의 역사는 내부 분열의 역사이기도 했었습니다. 당파 싸움과 붕당 정치로 일관되어 있어 어찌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지를 어찌 알겠습니까? 하나 된다는 것은 뿌리 민족이 하나 되어 살아간다는 의미도 있지만, 본래 동북아는 중국, 한국, 일본 세 개의 삼국으로 형성되어 있고, 세계는 천지인, 상중하, 뿌리 몸통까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 불리는 이름이라, 뿌리는 천상이요, 몸통은 지중이며 가지는 이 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불리는 이름이 세상이듯 이 동북아 삼국도 뿌리, 몸통 두둑으로 나뉘어 운영되어 있습니다. 두둑은 일본 열도요, 몸통은 중국 대륙이며 뿌리는 뿌리민족이 살아가는 반도인 것이죠. 해양 세력은 두둑 열도인 것이고 대륙 세력은 몸통이라, 몸통과 두둑의 중심을 잡아나가는 질량이 뿌리라. 그래서 뿌리는 운용주체의 민족으로서 운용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했던 것인데, 운용주체의 삶, 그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 이유와 원인을 안타깝게 잊어먹고 만 것이라 1000년 하나된 민족국가에 1000여 번이나 되는 침략을 당해야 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열국시대를 통해 사국에 걸쳐 삼국에 이은 이국시대를 통해 일국시대를 이루기까지 외세의 침략이 없었던 것일까? 예, 외세의 침략은 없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열국이 서로의 국가를 종속시키기 위해 힘으로 무력을 휘둘렀고 힘이 딸리고 무력이 딸리는 만큼 외세의 도움을 받아 하나된 민족국가를 이루기 위해 이 땅은 그 시절부터 전쟁의 역사, 피의 역사, 싸움의 역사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유가 뿌리에서 뿌리민족이 살아가는 이유도 모른 채 몸통의 법을 가져다 썼으니 1000년의 역사 줏대 잃고 속박과 굴욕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운용의 주체인지 모르고 몸통 활동의 주체 민족이 운용의 주체인 민족인 것처럼 그들의 활동 주체의 법안을 운용의 주체 민족이 가져다 썼으니 내부 분열이 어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으며 당파 싸움과 붕당 정치로 인해 바람잘 날이 어찌 있기나 하겠습니까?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 조선 1000년의 세월 어찌 살아왔는지 깊이 뒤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조선 팔도는 열국 시대에서부터 구획은 정해져 있었던 것이었고, 열국이 정해져 있던 만큼의 우두머리들이 상주했을 터이라 뿌리의 화합의 질량은 우두머리를 통해 마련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우리 민족은 운용의 주체 우두머리라 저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고집이 강하고 자기의 의견을 관철시키러 절대 고개를 숙이지 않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두머리는 독선이 강하고 고집으로 일관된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들을 화합을 시켜 나가는 대안을 무력이 아닌 도로서 나갈 바를 찾았고 덕으로서 그 행위를 다해 나가고자 하는 선순환 행위의 법을 찾았었다면 세상은 널리 이롭게 했을 터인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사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사통팔달해야 하는 민족이 사분오열된 이유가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뿌리의 팔토는 몸통을 통해 가지로 이어져 나가기 때문에 이 가지 몸통도 뿌리의 팔토처럼 팔도의 뿌리의 기운이 몸통과 가지로 이어나가 결연관계가 맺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고, 결연관계를 맺어진 만큼의 뿌리의 화합이 곧 뿌리 몸통 두둑의 화합이자 동북아의 화합이자 뿌리 몸통 가지 인류의 화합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고려 불교 500년 동안 하나된 민족 국가를 건국하면서부터 거란과의 전쟁을 해야 했었고, 북방 몸통 세력 몽골로부터 침입을 당해 치욕의 세월을 살아야 했던 잔인한 시대가 바로 고려 불교 500년의 시절이었고, 조선은 유교 500년의 시대로 말미암아 일본과 중국, 즉 해양 세력 열도와 대륙 세력 몸통 중국으로부터 심하게 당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으로 인해 우리 민족은 애잔한 세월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1000년의 세월 잔인했었고 애잔했었고, 아울러 이 조선시대에 들면서부터 서양의 육생물질 문명이 동북아로 밀려 들어오는 대변혁의 시대, 즉 서세동점 1차 업그레이드 시대를 맞이했었습니다. 그 시대가 16세기였고 임진왜란 때였었고, 15세기, 16세기는 서양 가지의 르네상스 시대이자 대항해 시대로서 베일에 가린 신비스러운 동북아 삼국을 찾아들기 시작했다는 때였었고, 제2차 업그레이드 시대는 대변혁의 시대로서 19세기 말 기계와 문명이 꽃필 시기로서 육생물질 문명이 대량 생산되는 때로서 그 육생물질 문명을 가리고 19세기 말엽부터 서양 가지는 두둑 열도를 통해 반도 뿌리에 노크를 했었는데, 이때 뿌리와 몸통은 때려 때릴 수 없는 사이고 순망치한 이와 입술 사이이기 때문에 둘 다 문호를 개방하지 않았던 만큼 두둑열도는 문호를 개방함에 따라 육생물질 문명이 장족의 발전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서양에는 육생물질 문명을 이루었고, 그 육생물질 문명은 육생양으로서 육생의 열매가 맞으면 떨어져 두둑을 통해 뿌리로 흡수하는 일련의 선순환의 과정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그 위치가 일본 열도 두둑이라는 사실에 있어 제일 먼저 문호를 개방할 수밖에 없던 것이고, 문호를 개방하면서 뿌리와 몸통은 죽어도 하나 되는 것이고 살아도 하나 되는 것이라 뿌리의 역사나 몸통의 역사나 분열의 역사로 달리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썩은 뿌리의 토양을 갈지 않으면 썩어가는 몸통도 치유 불가능 것이라, 1000년 동안 썩혀버린 뿌리의 토양을 바꾸기 위해 내리친 회초리가 일제강점기이자 민족끼리 싸우는 동족상쟁 6.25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글로 인해 우리는 20세기 중엽, 그러니까 1988년 전후가 컴퓨터가 보편화되는 시기임에 따라 이때가 3차 업그레이드 시대라 얘기를 할 수 있었고, 이때는 선천과 후천, 선천시대는 육생살이 육생시대로서 나의 그 육건사를 위한 육생안위를 위해 살아온 시대인 만큼의 육생물질 문명이 최고조로 오른 때를 얘기를 하는 거고, 88년 전후로 업그레이드 시대가 시작됐던 건 그 이후부터 인생살이 인생시대 후천시대가 시작됨으로 인해 육생량에 부과시킬 정신양을 만들어 선천과 후천의 교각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게 업그레이드, 3차 업그레이드 시대라. 우리는 3차 업그레이드 시대의 중요성을 다시 상기해야 할 것이고, 이 시대로 말미암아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육생물질 문명을 장족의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하지만 1988년 전후로 우리 민족도 육생물질 문명이 꽃을 피웠던 그 시대인 만큼의 업그레이드 시대란 육생물질 문명을 업그레이드 시켜나가야 하는 게 아니고, 육생물질 문명은 육생량으로서 정신문명, 정신양을 부과시켜 나가야 했었는데 육생량에 육생량만을 부과시킨 결과가 양양상충으로 오늘날에 들어 쏠림 현상이 일어 삶의 질은 양극화 현상으로 이루 말할 수 없이 삶의 질은 형편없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육생물질 문명이 발전함으로 인해 갖고 육의 편안함은 있을지 모르지만 정신적 차원의 삶의 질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떨어져 있어 갖고 내 앞에 누가 사는지, 내 옆에 누가 있는지, 내 등 뒤에는 또 어떤 이가 무엇을 하는지 전혀 관심을 쓰지 않고 개인주의적, 이기주의적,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육생살이 육생량에 빠져 사는 통에 우리는 더더욱 냉정하고 냉혹한 시대를 맞이하여 나밖에 모르는 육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왜 고작 해봐야 길이는 3천리 둘레는 7천리밖에 안 되는 뿌리반도에 팔도의 국가가 자리해야 했느냐는 것입니다. 이거는 앞서 얘기했지만 우리는 몸통 대륙을 아울러 살아온 뿌리 민족이고, 뿌리 민족은 운용의 주체로서 육생양을 위해 살아가는 활동의 주체를 정신양으로 아울러 하나 되어 살아왔던 민족이고, 그런 민족은 지도자로서의 우두머리라 저마다 뿌리 팔도에 들어오면서 몸통 대륙에 건설한 자기만의 바운더리 왕국을 뿌리로 들어와 건국해야 했기 때문에 팔도가 형성이 된 거고, 그러한 우두머리들이 상주함으로 인해 갖고 우리 민족은 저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고집이 강하고 자기가 의견을 낸 걸 수렴해 둘 때까지 절대투쟁으로 이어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도로서 나아갈 바를 밝혀 덕으로 그 행위를 다하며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찾아냈어야 하는데 찾아내지 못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뿌리는 운용의 주체요, 몸통과 가지는 활동의 주체라는 데 있어 가지 몸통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데 있었는데 고작 해봐야 뿌리에 들어와 뿌리민족끼리 무력으로 하나 되려 으르렁거린 삶의 결과가 하나 되는 하나도 살아가는 도화덕으로 살아온 뿌리민족의 고유 질량을 잊어버리며 맞이했던 하나된 민족 국가에서 하나 되지 못해 받아야 했던 표적이라는 사실인 것이죠.